할 게임 없냐? 할 게임이 없어서 힘들.
검은 사막 할래? <laughs>
검은 사막은 어디 게임이야?
펄어비스 게임이야.
공식 사이트 들어갔는데 우와, 게임 뭐야? 망게임이야?
망겜 아니, 아, 망겜 맞긴 한데 운영 빼고 갓게임이야. 지금 현존하는 RPG 게임 중에서 가장 나는
동접 몇 명 해야 되냐? 그래서 동접 몇 명이시냐고요?
몰라요. 씨바, 오케이 알아요.
왜 몰라요? 지금 이름이 다크나이트.
아니, 운영만 만겜인 갓겜이면 딱 키먹고 하자.
다크나이트 중2병 캐릭,
혐오스러워. 닌자 and a kunoichi and a Valkyrie and a 매화
쿠노이치 쓰레기 캐릭, 발키리는 사랑으로 키운 자식, 매화는 그냥 이쁨.
화 엄블라키송
이 새끼도 여캐만 보네 씨발. <laughs> 남캐 눈독도 안 들이네.
무사무유.
여캐만 쳐보고 있네.
왜? 아, 씨발 여기밖에 없는데요.
나머지는 다 네가 말한 거 빼고 다 남캐인데. 아, 저
무사 금수랑 금사향?
금수랑
금수향이나 금사향이나 씨.
다르지 병신아.
자이언트. 매화는 좀 어떤 친구인가?
매화 그냥 이뻐. 나 근데 개인적으로 매화 취향 아니더라. 뭔가 내 취향 아니었어. 너 취향이 어떤데?
나는 패링. 패링 있니 이 게임?
패링 그딴 거 없는데 그냥 다 뚜까 패면 되는데. <laughs> 무빙 조금 하고 개 뚜까 패면 되는데.
아, 존노잼이네 씨바. 아니 칼 들고 다니는데 패링이 없어?
<laughs> 태도 쓰는 애 있잖아, 다크나이트 태도.
아니 그거랑 그거랑 달라.
패링이면 워리어라는데?
근데 워리어인가 얘는 너무 느려 보여.
근데 캐릭터 보는 거 보니까 관심 좀 있으신가 봐요? 어떻게 호기심 좀 생기시나요? 좀 흥미 좀 붙나요?
각성은 뭐야? 각성하면 창쟁이 되네.
<laughs> 각성 씹간지나는데.
씨부레. 진짜 창쟁이 씨극혐. 제 세상에서 가장 혐오하는 게 창쟁이랑 도끼쟁이거든요.
<laughs>
좀 들었네. 뭐야. 검순 애들 다 각성하니까 갑자기 병신무기 들어. 와, 씨발, 형.
근데 그거 인정이야. 활 쓰는 애들도 갑자기 검 들고 그러는데 뭐.
어? 병신 같아. 각성하면 뭐야? 이제 그 무기만 계속 쓰는 거야?
그게 딜은 더 잘 나오긴 하지.
아, 존나 싫어. 와, 뭐야. 무사도 좀 괜찮아 보이는데? 무사 새끼 창 들어. <laughs> 각성하면. 아니, 왜 칼제비들은 다 창을 드냐? 샤이 얘는 뭐야?
아, 나.
나르야?
샤이? 샤이 서포터야. 이 게임에 서포터 같은 거 없었는데 새로 생겼어.
나 샤이 할래, 그러면.
해. 졸라 귀엽지, 샤이.
안녕? 난 너의 샤이.
새끼 지랄 예병라.
머리 색깔도 그렇고 누구 보는 거 같네.
누구? 조디악의 그녀?
참, 게임 다 <laughs> 뒤질래?
<laughs> 반응 씨발아. 반응 관리 좀 미친 새끼야.
나 저거 키운다.
뭐?
샤이.
내 거 샤이 커마한 거 볼래? 커스터마이징한 거?
아, 씨발. 꺼져. 키우지 마, 내 거야.
아, 내 부캐야, 부캐.
키우지 말라고, 씨발 꺼사. 내가 키운다잖아.
본캐 키우고 있어, 개새끼야. 내 맘이지. 네가 뭔데 키우라 말아야.
난 키우자 날지 못했다.
지금 샤이 유저가 몇 명인데.
이 게임 현질해야 되냐?
우리 딸 무시당했누. 아니, 현질 안 해도 돼.
현질하는 게임을 이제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서. 나 리니지에
안 해도 돼.
리니지 했었니, 너?
어.
레전드네.
엄청 많이 꼬라박았었거든. 상상도 못할 만큼 꼬라박았어 리니지.
리소스. 알겠다.
여태까지 네가 돈에 받은 거만큼 꼬라박았을걸?
엥? 야, 씨발, 그럼 그거 단위가 달라지는데. <laughs> 얼마나 꼬라박은 거야? 야, 그거 꼬라박은 만큼 리니지 뽑을 수 있지 않냐?
아니 그다지?
<laughs> 진짜 미친 새끼인가? 와, 야, 얘 병신인데, 진짜? 지금 이 띠롱띠롱 소리 얘가 채팅으로 지 얼마 박았는지 알리는 소린데 엄청나네요.
젊은 나이에 성취에 오르려면 그 정도 위치는 겪어야 하는 법.
병신.
군주로서의 자질이 필요했기 때문. <laughs> 사랑했다 천지열맹. <laughs>
그게 뭐야?
우리 혈맹 이름이었어. <laughs> 사랑했다.
아씨. 리니지 과금 방식이 최소 악부터 시작하는 게 결론이라는데?
당연하죠. 천단이 왜 질러요? 그럴 거면 리니지 하면 안 되죠.
자랑이다, 야. <laughs>
리니지는 천단이 지르면 그냥 메이플로 치면 냄비 뚜껑 들고 다니는 거지. 월급이지 월급. 천단이는 이제. 근데 왜 그랬는 줄 알아? 예전에 혈맹 그 군주가 우리 아버지였어. <laughs> 아버지 일하기 전에 리니지 군주였어. 닉네임 말하면 유명해. 아재들한테서 유명해.
금수저일만 하네, 이 씹새끼. <laughs>
아버지 닉네임 말하면 아재들에서 유명해.
리얼 금수저였네.
야, 리니지 군주였으면 인정이지.
민저씨들한테서 유명해.
와, 금수저네. 야, 이 새끼 금수저였네. 졸라 금수저네.
아, 이대 군주는 아버지랑 친한 사람이 다른 사람이 됐고 나는 부군주 하면서 막 눌러 땡가땡가 눌러 나면서 가면서 그냥 싸움이나 존나 걸고 그냥 마!
인생 재밌게 살았노.
베라 타라 베라 타라!
<laughs>
옛날에 리니지 한창 할 때 중학교 때였나? 그때 원래 리니지 하면 안 됐었는데 했어. 그냥 했어. 좋아했거든. 그때 막 애들끼리 PC방에서 6자리 쪼르륵 앉아가지고 존나 했어 리니지.
자랑이다. 근데 많이 했지. 미성년자 때 성인게임.
그다음부터 나는 RPG 절대 안 했어. 그 리니지의 뽕맛을 느껴본 사람들은 다른 RPG 못해. 그 공성전이 그 일반 RPG에서는 겪을 수 없는 전쟁이라니까?
그랬구나. 그래.
진짜 장난 아니야. 너 진짜 리니지는 캐릭터 겹치는 게 안 되거든.
어, 뭐야.
바람의 나라 해봤지?
나 바람의 나라 안 했는데?
어떤 느낌인지는 알지? 캐릭터가 안 겹쳐져.
어. 음.
갖고 칸마다 다 사람이 꽉 차있어. 온맵에. 한 발짝도 움직일 수가 없어. 그냥 앞에 있는 사람만 존나 때리는 거야 그냥. 그러다 앞에 있는 사람 죽으면 또 그 앞자리로 이동해서 자기가 또 존나 싸우고.
개미소굴인데 그냥? 그거는?
아, 구문의 시체를 넘고 넘어 존나 그러면 존나 싸워.
겜창 인생이었네, 너.
그때 리니지는 게임이 아니었지. 리니지 템 팔 때 눈물 났는데.
인생 게임이잖아, 그 정도면.
리니지 진짜 재밌어. 나중에 리니지 한번 해봐 그냥.
아니? 내가 왜? 무서운 소리 하지 마. 미친 거 아니야?
저축 좀 해놓은 거 있니?
할 거 같냐?
방음부스 좀 팔고 이것저것 팔고 해가지고 적당한 템 맞춰서 스타트 끊자.
지랄. Fuck you. 너 진짜 할 거야? 검사막? 맛만 볼 거야?
일단 맛만 보게. 맛을 보고 결정을 해야지.
해봐, 해봐. 이거 과금유도도 없어서 뉴비 해도 진짜 무난한 게임이야.
근데 그건 좀 민감한데?
뭐? 룩달?
당연하지.
이거 검은 사막 기본 룩도 봐줄만해. 근데 현질하면 더 이쁨. 룩달 할 거면은 진짜 눈 딱 감고 10만원 하면 평생 게임해도 안 아까움 돈.
씨발.
충분함.
야야야. 해주냐?
너 하는 거 봐서. 너 오래 할 거 같으면 질러줄게.
일주일 뒤에 선물이야. 선물이야?
선물?
생일이야, 은혜야.
네 생일이잖아.
나 일주일 뒤에 생일이야, 은혜야.
현질 안 해. 지랄하지 말고 제발.
다른 사람은 안 해?
다른 사람 누구?
검은 사막.
세븐님 알아?
어?
모르는구나. 오케이. 양아지 한 대. 양아지 깔아둔다 그랬어.
아, 씨발, 좀 에반데, 그럼.
<laughs> 왜?
PK 있냐?
PVP 있긴 해. 50레벨 넘으면 다 PVP야.
죽여버려.
이 정도면 거의 검은사막 홍보인데
무엇지 내가.
양아지 내가 <laughs> 저 씨발 나르로 죽인다.
GM이 와서 컨펌해야 할 기세네.
이거 양념이야. 양씨는 그 오빠 새끼도 싫고 <laughs> 그 동생 새끼도 싫어. 죽여야 돼, 둘 다 아주 그냥. 양아지 그것 때문에 진짜 정신병 걸릴 뻔했어. 왜요? 어쩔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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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찡긋.
이런 류의 RPG 어떤 느낌일까?
형 할만해.
왜 몇 가지 찍어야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가르쳐줘야 돼. 옆에 따라다니면서 하나하나 가르쳐줘야 돼.
니 혼자 해, 씹새끼야. 그거 혼자 하는 게임이야. 파티 이런 시스템 별로 잘 안 돼 있어. 솔로 게임이야.
아니 씨발.
모르면 방송 키면 되겠다. 우리 트수들이 가서 친절하게 알려줄 거야. 시청자들이 잘 알려줄 거야. 아니, 너 그 뭐냐 켜낭 스트리머 하랬더니 진짜 켜낭만 주구장창 하고 있으면 어떻게 그냥 켜낭 끝나고 여가 시간에다가 다른 게임도 좀 해. 방송 키고 맨날 방송 끄고 하지 말고.
<laughs> 너도 그냥 검은 사막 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잖아, 개새끼야.
아니 너 씨발 마크 할 때도 맨날 방송 끄고 마크 쳐하고 있잖아. 그냥.
그건 맞지. 혼자 다이아 한 10개씩 캐고 끄고 그래. 그 다음에 그 10개씩 캔 거 남의 집에 2개씩 넣어주고 가.
그러니까 그거 방송 키고 하라고. 방송 키면 왜 켜낭만 주구장창 하는데 다른 것도 좀 해. 아무리 켜낭 스트리머여도 그렇지.
착하지 않냐? 산타 아니냐? 나 오늘 배그했어 그래도.
그래 잘했어. 오늘 배가는 거 봤어.
이제 다른 게임을 못하겠어.
왜? 너무 켜낭만 해서?
맨날 허허나 족같이 딥 다크한 게임만 하니까 밝은 게임하면 눈 아파.
넌 최종 목표가 뭐 하는 건데?
낚시지.
나도?
길드원들 데리고 배 끌고 바다 낚시 가는 거지.
저찬용으로?
그치. 바다 낚시가 리얼 꿀잼이거든. 이제 바다에서 보스도 뜬다던데.
방송 안 하려고 이제?
<laughs> 나 원래 RPG 방송하던 사람이야.
이러면 안 돼, 은혜야.
야, 그런다고 본방 안 하는 거 아니잖아. 유튜브 뽑을 거 다 뽑고 본방 할 만큼 다 하고 여가 시간에 하는 거야, 검사만. 씨발, 검사 안 하면 뭐 하는데 하루 종일 멍 때리고 그냥 노래 듣다가 얘기, 아, 니나 나나 씨발 메이플 추천하는 니나 검사 추천하는 나나 거기서 거기 독인 객인이지.
나랑 메이플 할래?
너랑 나랑 다를 게 뭐야, 이 씨발.
야, 솔직히 메이플 재밌을 것 같지 않냐? 존나 웃길 것 같지 않아?
아, 메이플 이미 할 만큼 했어, 씨발. 두 달 했는데 130만 원 질렀어.
별로 안 질렀네.
<laughs> 리니지 하던 새끼야.
씨발.
금전 감각이 좀 이상해졌는데?
아니 씨발 어디서 씨발 그 풋돈 질러놓고 씨발 뭐 돈 질렀다고 떵떵거리고 있어.
너 지금 메이플 시작해가지고 두 달 만에 130 지를 수 있어?
뒤질라고. 야, 리니지는 지른다는 표현 안 해.
그니까 지금 리니지고 자지고 네 상황에 말이야 두 달 만에 130 지를 수 있냐고.
못 지르지만 리니지는 지른다고 표현을 안 한다고.
지금 지를 수도 없으면서 뭔 리니지를 들먹여. 그건 네 한때고 새끼야.
리니지는 딱 그런다고 그 딱 템 보고 몇 층 정도 올렸어요? 3층? 오, 많이 올리셨네.
왜 과거에 살고 있어 이 새끼.
우리는 이렇게 찌질하게 얼마 질렀다요? 이런 거 안 해. 우리는 몇 층 정도 올렸어요? 아, 2층 정도 올리셨네. 템 보니까.
병신인가 아직도 지가 리니지 하고 있는 줄 아네. 다 판 주제.
암브라시토.